한국의 노래가 이렇게 가슴을 울릴 수 있을까? 양지원이라는 이름을 듣는 순간 많은 사람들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질문일 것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으로 자신의 인생을 걸어온 이 천재 아티스트의 여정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 눈물과 땀, 그리고 끝없는 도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양지원은 어린 나이에 일본에서 최연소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며 세상에 자신의 이름을 알렸습니다. 당시 그는 단지 십삼 세에 불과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이미 수십 년을 무대에서 노래해온 베테랑처럼 깊고 성숙했습니다. 일본이라는 낯선 환경 속에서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으며 그는 음악을 통해 자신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성공 뒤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난이 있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에는 벅찬 외로움과 압박 속에서도 양지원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가 겪어온 모든 고난과 아픔을 담아내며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이야기를 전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에서 방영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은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참가자들의 인생을 담은 감동적인 드라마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첫 방송부터 시청자들을 사로잡은 이 프로그램에서 양지원의 이름은 단연 돋보였습니다. 그의 첫 무대는 그저 노래가 아닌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으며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그는 첫 방송에서 남진의 명곡 가슴 아프게를 선곡하며 자신의 이십 년 음악 인생을 한 곡에 담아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따뜻하면서도 강렬했고 부드러우면서도 힘있는 독특한 매력을 발휘했습니다. 고조되는 클라이맥스에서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에 완전히 몰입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무대는 그 자체로 살아 숨쉬는 작품이었고 심사위원들과 관객 모두에게 극찬을 받았습니다. 양지원의 무대 영상은 프로그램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고 조회수 백만 회를 돌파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팬들은 댓글을 통해 그의 목소리와 노래에 대한 감동을 표현하며 뜨거운 지지를 보냈습니다. 그의 노래는 내 마음 깊은 곳을 울린다는 한 팬의 댓글은 그의 음악이 얼마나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지 잘 보여줍니다. 양지원의 음악은 단순히 한국적인 정서를 넘어서 일본 엔카와 한국 트로트를 결합한 독창적인 스타일로 글로벌 팬들에게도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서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한 일본 팬은 양지원의 목소리는 마음으로 느껴지는 특별한 힘을 지녔다고 말하며 그의 음악이 단순한 청각적 경험을 넘어 감정적 연결을 만들어준다고 극찬했습니다. 양지원의 무대는 단순히 과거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전통 트로트의 가치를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해석을 더하며 새로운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일본에서의 활동 경험을 바탕으로 일본어 가사를 세심히 녹여내어 관객들에게 익숙하면서도 신선한 매력을 선사했습니다. 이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양지원의 성공에는 그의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하나의 축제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감동받았고 그의 여정을 응원하며 더 큰 무대로 나아가기를 기원했습니다. 댓글에는 그의 노래는 내 삶의 위로가 되었다는 메시지부터 이 시대의 진정한 아티스트라는 극찬까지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응원은 양지원이 앞으로 더 높은 무대로 나아가는 데 강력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양지원은 단순히 한 명의 참가자가 아니라 트로트 음악이 가진 진정성과 열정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의 여정은 많은 젊은 가수들에게 꿈을 향한 용기를 심어주었습니다. 이제 그는 국내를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며 트로트를 새로운 높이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의 빛나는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 그의 무대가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지, 그의 여정이 전 세계에 어떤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됩니다. 양지원이라는 이름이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상징으로 남기를 바라며 그의 여정에 뜨거운 응원을 보냅니다. 또한 양지원의 이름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국경을 초월한 예술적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국제음악 전문가들은 그를 두고 현대 트로트의 개척자이자 전통과 혁신을 결합한 진정한 아티스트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일본 엔카와 한국 트로트의 정서를 결합한 그의 음악은 기존의 틀을 뛰어넘어 새로운 장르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양지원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이 단순히 전통의 계승에 머무르지 않고 세계적인 관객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양지원의 무대를 본 미국의 음악평론가 제임스 리는 양지원의 노래는 단순한 가창을 넘어 하나의 이야기다. 그의 목소리는 진심으로 가득 차 있으며 듣는 이를 그의 삶으로 초대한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그의 공연은 노래 한 곡의 단순한 감정 전달을 넘어 한 편의 드라마를 압축한 듯한 서사를 담아냅니다. 프랑스의 문화평론가 엘로이즈 드몽은 양지원의 무대는 전통적인 한국 트로트의 깊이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했다며 그의 예술은 전통음악의 가치를 새로운 세대와 글로벌 관객들에게 알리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양지원은 단순히 기존의 무대를 재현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현재 준비 중인 프로젝트에서 트로트와 세계 각국의 전통음악을 결합한 독창적인 공연을 선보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한국 전통음악과 일본 엔카, 그리고 유럽 클래식 요소를 혼합해 세계 트로트 페스티벌이라는 혁신적인 무대를 준비 중입니다. 일본의 엔카 대가인 사와다 켄지는 양지원이야말로 음악적 융합의 선구자라며 그의 비전이 새로운 음악 세계를 열어갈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양지원의 목소리는 전문가들로부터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느끼게 만드는 목소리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색은 따뜻하고 부드럽지만 동시에 강렬하고 폭발적인 에너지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특히 곡의 클라이맥스에서 보여주는 감정 표현력은 세계 각국의 음악 애호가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달합니다. 한 일본 평론가는 양지원의 노래는 그의 인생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과 같다. 언어의 장벽을 넘어 감동과 공감을 불러일으킨다고 전했습니다. 양지원은 앞으로 한국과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 주요 도시를 순회하며 글로벌 트로트 투어를 계획 중입니다. 이 투어에서는 각 나라의 전통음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독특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으로 이는 그의 예술적 비전을 더욱 구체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의 무대를 본 중국의 음악 평론가 장리펑은 양지원의 음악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문화 교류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며 그의 투어가 전 세계 팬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양지원의 무대는 단순히 과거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는 새로운 세대를 위한 트로트의 가능성을 제시하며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국경을 초월해 글로벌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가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장르로 성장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양지원의 예술적 여정은 아직도 진행 중이며 그가 앞으로 선보일 새로운 무대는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양지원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노래와 예술을 통해 세계를 하나로 잇는 스토리텔러이자 문화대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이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선사할 수 있기를 기대하며 그의 무대에서 탄생할 예술적 혁신을 응원합니다.